안녕하세요. 여주 뉴황금부동산 최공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여주 천송동에 위치하고 있는 유럽형 전원마을로 너무나도 예쁘게 형성되어지는 그런 아름다운 전원주택입니다. 지금 전원주택의 진입로를 보고 계시는데요. 진입로 저 너머로 보이는 소나무가 주변으로 들려져 있어서 자연과 조화를 이룬 너무나도 예쁜 전원주택입니다. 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의 지금 전원주택 외부 건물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목조주택으로 지금 들어가는 현관 입구에 빨간색 어닝을 설치해 놨습니다. 지금 주택 주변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고요. 이제 현관 앞마당부터 지금 잔디마당이 있는 곳으로 지금 돌아봅니다. 펜스를 쳐놨고요. 경사도가 있는 곳에 전원주택을 차례차례 지어져 가고 있는 너무나도 예쁘고 아름다운 전원주택입니다. 잔디마당 앞에서 지금 거실 쪽이 보입니다. 복층으로 설계된 예쁘고 아담한 전원주택입니다. 건물 앞쪽에는 데크를 넓게 설치해서 거실과 주방에서 지금 외부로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얕은 지금 산으로 둘러져 있어서 산조망과 주변 마을의 주택과 조화를 이루어서 아름다운 정말 유럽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 현관으로 돌아가 봅니다. 중문을 열고 지금 들어와 보는데요. 맨 먼저 보이는 곳이 이제 식탁이 있는 주방 쪽이 보이고요. 지금 거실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예쁘고 정말 살아보고 싶은 그런 주택입니다. 거실 한켠에 지금 이렇게 숨어있는 공간처럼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나무 문으로 계단 밑에 있는 숨은 공간, 창고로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제 거실 쪽을 지나서 주방을 봅니다. 현관으로 들어오면 왼쪽에 방이 있습니다.
방 옆으로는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 상당히 큰 편입니다. 대리석 무늬로 된 벽 타일과 천정의 나무가 조화를 이루어서 깔끔하고 쾌적한 욕실이고요. 그 옆에 있는 이제 주방 쪽에 기역자형 싱크대가 보입니다. 이 주방에는 외부로 난 창이 있어서 밖에 데크로 바로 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 데크 상당히 넓다는 거 느껴지시죠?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나무 계단으로 되어 있고요. 2층으로 올라가면 보이는 벽면에 있는 창문이 인상적입니다. 이 창문을 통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부 산조망이 그림같이 느껴지고요. 지금 오른쪽에 있는 방 하나를 봅니다. 어떠세요? 카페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그런 곳입니다. 이 방에서 여기 마련되어 있는 요 테이블에 앉아서 차를 마시면 외부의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방을 보고 2층에 있는 욕실을 봅니다. 2층에 있는 욕실도 1층에 있는 욕실과 같은 컨셉으로 설계되어 있고요. 2층에는 방 2개와 욕실 하나가 있는 구조입니다. 지금 욕실을 보고 옆에 있는 방 하나를 또 들어와 봅니다. 여주 천송동에 위치하고 있는 천송타운, 너무나 예쁜 이 전원주택 여러분들에게 소개합니다. 여주 뉴 황금부동산 최공TV입니다. 감사합니다.